퀴즈 스타트.
이것은 쇠고기의 뼈와 소의 내장을 넣고 오랜 시간 끓인 국을 말합니다. 설렁탕과 비슷하며 국물이 뽀얗게 우러날 때까지 끓이는데요. 무엇일까요? 곰국. 이것은 인슐린의 분비량이 부족하여 발생하는 대사증후군입니다. 소변으로 포도당이 배출된다 하여 붙여진 이름으로 대표적인 성인병에 해당하는데요. 무엇일까요? 당뇨병. 1960년대에 큰 인기를 끌고 1971년 해산한 영국의 락밴드입니다. 리버풀에서 자란 4명의 아이들이 모여 결성된 밴드는 그래미상 7회, 빌보드 차트 1위를 21번이나 했는데요. 이 밴드는 무엇일까요? 비틀즈. 이것은 2010년에 설립된 사무실 공유 플랫폼입니다. 공유 경제의 대표 업체로 사무실을 단기 임대하는 형태로 성장해 왔는데요. 경영난에 의해 2023년 11월 미국 법원에 파산을 신청하였습니다. 이 기업은 어디일까요? 위워크. 1910년 8월 29일 한일 병합조약으로 우리는 일제에게 국권을 피탈당해 일제의 식민지가 되었는데요. 이를 이해 일어난 국가의 치욕이란 뜻의 이것이라고 부릅니다. 이것은 무엇일까요? 경술국치. 2020년 미국 최대의 영화상으로 알려진 이 상에서 봉준호 감독의 기생충은 작품상과 각본상을 비롯한 4개 부분을 석권했습니다. 전년도 LA 지역에서 일주일 이상 상영한 영화들을 대상으로 하는 이 상은 오스카상으로도 불리는데요. 이것은 무엇일까요? 아카데미상. 이것은 9개로 나누어진 목기에 9가지 음식이 담긴 것을 말합니다. 궁중 요리로 알려진 대표적인 한식인데요. 미국의 소설가 펄벅 여사가 이것을 파괴하고 싶지 않다고 하여 먹지 않은 일화는 유명합니다. 무엇일까요?
구절판. 이것은 1963년 조선일보가 제정한 영화상으로 한국 영화의 발전과 질적 향상을 목적으로 하여 만들어졌습니다. 대종상과 함께 대표적인 한국 영화상인 이것은 무엇일까요? 청룡영화상. 태평양의 섬나라인 이곳은 날짜 변경선에 인접해 있으며 표준시를 통일하여 세계에서 가장 먼저 해돋이를 볼 수 있는 나라로 유명합니다. 이 나라는 어디일까요? 키리바시. 끝판왕 문제입니다. 이곳은 태국의 제2의 도시입니다. 13세기에서 18세기까지 유지되었던 란나 왕국의 수도였으며 유명한 불교 성지인 도이 수텝 사원이 존재하는데요. 차오프라야 강의 지류인 핑강과 접하고 있습니다. 어디일까요? 치앙마이.